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 우리 한 절 말씀인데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아멘. 오늘 이 말씀을 보시면 한번 죽는 거는 다 누구에게 정해진 거라는 거예요. 나는 안 죽는다 뭐 이런 사람 없죠. 죽어요, 누구든지. 그리고 오늘 말씀에 오전의 말씀에도 우리가 영원히 산다라고 하는 건 뭐냐면 죽음 이후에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예수님이 다시 이제 예수님이 부활하셨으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이 다시 오셨을 때에 우리가 죽은 사람이 다시 살고 산 사람은 신령한 몸으로 변화돼서 영원히 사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 오시기 전까지는 다 누구나 죽는 거죠. 예수님이 오신 다음에는 이제 죽음이 없는 거죠. 심판만 있으니까. 그런데 이 본문의 히브리서 말씀은 예수님이 다시 오시기 전까지 이제 누구나 다 한 번은 죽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 죽는 건 정해지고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심판을 우리가 당하지 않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거죠. 우리 페이퍼 나눠드렸는데 한번 볼까요? 자, 인생은 땅 따먹기다. 우리 어렸을 때에 그 놀았던 그 땅 따먹기 다 해보셨나요? 예? 해보셨어요? 서금순 집 성도님을 해보신 것 같아요. 웃으신 거 보니까. <laughs> 네. 자, 우리 김상수 성도님도 해보셨어요? 어렸을 때? 안 해봤어요? <laughs> 예. 예. 땅 따먹기는 이제 이렇게 이제 해놓고 거기다가 이제 뭐라 그러지? 돌을 해가지고 탁 해서 이제 이렇게 그어가지고 이제 땅을 이제 뺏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운동장에서 많이 했던 건데 그 점심시간에 누가 이제 막 그것도 있잖아요. 누가 땅을 많이 차지하나? 그렇게 막 해서 이제 선 그어놓고 거기 보면 그림을 보면 이제 종이를 이제 이렇게 선을 그었잖아요. 이게 자기 땅이에요. 이 주황색 옷 입은 그 아이가 더 땅이 많지요. 그리고 이제 녹색 입은 우리 학생이 이제 땅이 좀 적고요. 그런데 땅 따먹게 돼서 땅을 이렇게 차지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종이 땡땡땡 이제 종을 치면 점심시간에 땅 따먹기 하다가 이제 수업 종이 치면 뒤도 안 돌아보고 이제 놓고 가잖아요. 우리 인생이 그런 것 같다는 거예요. 인생 살면서 누가 이 땅 따먹는 것처럼 누가 돈 많이 가졌나? 누가 여기다가 집을 많이 가졌나? 돈을 많이 가졌나? 이렇게 하다가 이제 하나님이 땡땡땡 종 치는 것처럼 너 와라! 그러면 이제 우리는 그냥 그대로 다 놓고 가잖아요.
갈 때 뭐 이렇게 가져가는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그렇게 얘기는 하지요. 뭐 돌아가신 분 뭐 잘 가라고 노잣돈도 준비해야 된다고 이런 얘기를 하지만 그거는 이제 그 장례하는 사람들이 그 유가족한테 이제 얼마의 수입을 얻으려고 그렇게 하시는 것 같고 직접 가져가지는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다 놓고 다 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땅이 그 학교에서 이제 아이들이 놀이할 때 하는 그 땅이 자기 것이 아닌 것처럼 우리 인생이 그렇다는 거예요. 거기 한번 읽어볼까요? 점심시간에 거기 시작. 점심시간에 땅 따먹기를 하고 놀다가 수업 종이 치면 뒤도 안 돌아보고 교실로 가잖아요. 왜냐하면 그 땅이 자기 것이 아니거든요. 인생이 꼭 땅 따먹기 놀이하는 것 같아요. 수업 종은 시간을 맞춰놓고 울리지만 인생의 죽음의 종인 정해진 시간이 없어요. 예, 그래서 수업 시간은 시간이 되면 딱 울려요. 그러나 우리 인생의 죽음의 종은 누가 오늘 갈지 내일 갈지 모르잖아요. 여기서 여기 계신 분 중에서 나이가 제일 많다고 먼저 가시는 것도 아니고 나이가 제일 어리다고 제일 나중에 가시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땡땡 죽음의 종을 치면 누구 가야 되는 거예요. 오늘이라도 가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오늘이라도 갈 수 있고 오늘 밤이라도 갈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셔서 우리가 천국에 천국에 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 땅보다는 더 좋은 곳이 천국이잖아요. 우리 가보진 않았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알잖아요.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고 그 다음에 그 하나님의 말씀이 거짓이 아니니까 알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지금 전쟁이 일어나는 것도 우리가 직접 가보진 않았지만 뉴스에서 보도하고 그런 게 그게 거짓말이 아니니까 우리가 거기서 그렇게 된다 그러고 그래서 우리가 우크라이나 그 전쟁 초기에 일어났을 때 우리 교회에서도 얼마씩 헌금을 해서 보내주기도 했잖아요. 우리 총회에서 해가지고. 왜 그러냐면 직접 보진 않았지만 보도하는 것이 사실이니까 믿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똑같은 거죠. 우리가 죽음의 종이 울리면 천국이 우리가 있다는 걸 알기에 우리가 오늘이라도 불러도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인생은 땅 따먹기라는 걸 꼭 기억하셔서 우리가 거기에 맞춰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볼까요? 두 번째. 자, 우리가 이거 하는 거는 이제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인생의 땅 따먹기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 인생에 죽음이 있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 그 다음에 교회를 다녔다가 안 다니는 사람에게 이제 그 사람한테 얘기를 하는 거죠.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옛날에 교회 다녔어요. 명절 때 자녀들이 집에 안 오면 서운하고 기다려지죠. 하나님도 하나님의 자녀들이 교회 안 오면 서운하게 생각하시고 기다리거든요. 꼭 하나님 집에서 다시 예배 드렸으면 좋겠어요. 자, 밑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19장 10절 말씀. 교회에 다녔다고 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러면 그 이제 교회 나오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 나오세요 얘기하는 것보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게 더 편하다는 거죠. 명절 때가 되면 이제 자녀들이 집에 안 오면 부모님이 기다리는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 성도를 기다린다고. 하나님 기다리신다. 하나님이 기다리시고 하는 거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내용을 보면 그런 내용이 있어요. 이제 다음에 이제 설명을 할 건데, 우리가 옛날에 교회 다녔는데 교회에 사람한테 시험을 들어서 그렇게 해서 안 다니는 사람이 많아요. 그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그런 분한테 이제 다음에 메시지가 있는데 뭘 하냐면, 우리가 병원에 가요. 병원에 가면 환자들이 많이 있어요. 환자들하고 있는데 환자들하고 다퉈서 그 병원에 안 가면 자기만 손해죠. 아, 여기가 아주 나를 잘 고쳐주는 병원이에요. 근데 갈 때마다 꼭 그 인간이 있어. <laughs> 그 인간이 나를 시비를 걸어. 그 인간을 보기 싫어서, 싸우기 싫어서 내가 그 병원에 안 가면 나만 손해잖아요. 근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도 그거예요. 병원에 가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러 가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러 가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 인간 때문에 그게 아니라 우리가 교회 와서 예수님을 만나고, 그리고 교회 성도들끼리 이제 뭐 다툼도 있고 이런 건데, 그런 거 있을 때마다 내가 그 사람을 보러 가는 게 아니고 내가 주님을 만나러 가는 거다. 그리고 또 이제 교회에서 성도님들끼리 이렇게 시험을 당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주의해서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저희가. 왜냐하면 그 물질을 만약에 그런 경우도 많잖아요. 동거를 해서 서로 이제 못 받게 되고 막 이러면은 이제 서로 이제 시험 들고 그래서 교회도 안 나가고 믿음에서 멀어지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교회에서 웬만하면 절대 이제 동거를 하지 말라. 왜냐하면 동거를 하는 것 때문에 이제 믿음이 더 중요한 믿음을 잃어버리는 게 더 심각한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예 좀 매정한 것 같지만 성도들끼리는 동거라도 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그것 때문에 믿음, 예수님을 잊어버리면 더 큰 걸 잊어버리는 거잖아요. 돈 몇 푼 잊어버리는 거, 얼마 잊어버리는 거, 뭐 어차피 놓고 갈 거니까. 근데 그것 때문에 믿음이 넘어지면 그렇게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어떨 때는 사람들이 아유 교회에서 뭐 사랑도 없다 그런 게 아니라 서로 서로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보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거는 누구를 보는 거냐면 예수님을 만나러, 예수님을 예배를 통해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저보러 오는 것도 아니에요. 그렇죠? 저보러 오는 게 아니고 제가 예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거고, 저도 인격적으로 부족한 게 있고 다 사람들 보면 다 약점이 있어요. 다 약점이 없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고 보는 게 아니라 그 약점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 보시고 다, 그리고 그렇게 봐야 우리가 믿음 안에서 우리 믿음을, 사단은 우리의 믿음을 흔들어 놓는구나. 저 사람이 오늘따라 마음에 안 들어 보이고 <laughs> 하시기도 하고, 저 사람이 미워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막 그런 마음이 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항상 생각하셔서 항상 이 교회는 예수님을 만나러 오는 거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오는 거고, 그리고 서로의 믿음을 잘 세워갈 수 있도록 서로 도와주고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떨어지게 하는데 방해되는 것들을 다 이렇게 제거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설령 여러분이 어떤 일이 있더라도 예수님을 생각하시고 주님 앞에 나오시길 바랍니다. 오늘 두 가지를 했습니다. 하나는 인생은 땅 따먹기다. 이게 여기 다가 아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교회를 다녔다는 사람한테 교회 나오세요. 아, 옛날에 교회 나왔는데 왜 지금 안 나오세요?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이 보면 명절에 기다리는 것처럼 하나님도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 아, 맞아. 하나님이 기다리시지. 맞아. 내가 옛날에 신앙생활을 했었는데 이런 생각할 수 있도록. 그래서 그분이 예수님을 믿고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십니다.